루게릭병, ALS, 근위축성 척삭경화증, 근위축성 측색경화증, 근위축성 축삭경화증, 근위축성 축색경화증. 점점 더 무기력해지던 루게릭 증상 발현 삼 년차인 환자분께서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시고서 루게릭 증상 발현 전보다 힘이 좋아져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라고 신기해하십니다. 안 움직이면 근육이 뻣뻣해지고 움직이면 근육이 아프고 움직이고 나면 근육이 떨리면서 점점 더 근육에 힘이 빠져 오래 서있기조차 힘들어 하셨던 루게릭 증상 발현 삼 년차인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시면서 밤새 뒤척이다 아침에 눈을 뜨면 눈꺼풀조차도 무겁고 어깨부터 손가락까지 저리고 뻣뻣하니 바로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요리조리 천천히 조금씩 머리끝부터 발까지 뻣뻣함이 풀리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안 움직이면 뻣뻣하고 움직이면 아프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무기력하게 있습니다. 라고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루게릭 증상인 줄 모르셨던 시점부터 점차적으로 심해지는 근육의 떨림, 근육의 뻣뻣, 근육의 아픔, 근육의 무력으로 이전에 자유롭게 하던 걷는 것조차도 서서히 힘겨워 하시면서 무언가를 해보겠다는 의욕도 사라지고 계시는 듯 합니다. 몸도 마음도 희망을 잃고 점점 더 절망스럽다고 하시지만 루게릭 시소탕 복용으로 좋아지실 수 있으시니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새로운 희망이 만들어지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격려해드리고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이 회 복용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원장님께 도움을 청하기 전에 정말 해볼 건 다 해봤는데 점점 더 뻣뻣해지고 떨리고 아프고 힘없어졌습니다. 근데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열다섯 팩에서 스물다섯 팩을 복용하면서 이전과는 달리 조금씩 조금씩 근육이 덜 떨리고 덜 뻣뻣하고 덜 아프고 힘은 다, 더 나더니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로 앉았다 서기도 수월하고 한발 서기도 가능해지니 이게 무슨 조화입니까? 더구나 이전에는 아무 의욕도 없고 지치고 힘들었는데 요즘 무슨 힘이 그렇게 솟구치는지 자꾸 밖으로 나가 운동도 하고 싶고 실제로도 루게릭이 나타난 이후로 오늘 가장 많이 걸었습니다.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라고 기뻐하십니다. 하루하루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시고서 근육경련, 근육강직, 근육통증, 근육무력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기운도 이전보다 훨씬 좋아지셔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하시니 참으로 다행이십니다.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거 위주로 천천히 이제는 자유롭게 해보시면 되십니다. 라고 격려해드리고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